안녕하세요, 요가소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상체를 풀어주는 20분 분량의 요가 프로그램입니다. 이른 아침에 몸을 깨우는 데 활용하셔도 좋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즈음 상체에 쌓인 피로를 누그러뜨리는 데에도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의자에 앉아서 진행하셔도 좋을 터이니 직장인분들이나 학생 여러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릎 꿇고서 수련 시작합니다. 비라사나, 영웅자세 또는 바즈라사나, 금강자세를 취합니다. 두 손 넓적다리 위에 가볍게 올려둡니다. 꼬리뼈는 바닥 쪽을 향하고 골반의 앞쪽은 위로 끌어올립니다. 척추를 곧게 세워주시고요. 가슴을 활짝 엽니다. 어깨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요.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목을 길게 늘려봅니다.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요. 눈 감고 코로 호흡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습니다. 억지로 숨을 길게 들이마시거나 일부러 숨을 천천히 내뱉지 않습니다. 평소 자신의 호흡의 속도에 맞춰 자연스럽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오늘 시퀀스는 무릎 꿇는 자세로 진행합니다. 이 자세를 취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엉덩이 아래에 요가 블럭 또는 두꺼운 책을 두거나 허벅지와 종아리 사이에 두꺼운 담요를 놓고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무릎 꿇은 상태를 지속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수카아사나, 편한 자세로 수련하셔도 괜찮습니다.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힙니다. 소란했던 것들이 점차 고요해집니다. 매트 위에 있는 나 자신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눈 떠주시고요. 두 손 깍지를 낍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높이 들어 올려 봅니다. 양팔 가능한 만큼 곧게 펴주시고요. 고개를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가슴은 활짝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둥그렇게 말고 턱 당겨 시선 배꼽, 깍지 낀 손은 정면으로 멀리 뻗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곧게 펴 올리고 고개를 뒤로 살짝 젖힙니다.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둥그렇게 말고 깍지 낀 손 정면으로 멀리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고 깍지 낀 손 천장 향해 멀리 보냅니다. 고개 뒤로 살짝 젖혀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등허리 둥그렇게 말고 깍지 낀 손 정면으로 멀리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곧게 펴고 깍지 낀 손 풀어줍니다. 깍지 낀 손을 반대로 바꿔봅니다. 검지손가락의 위치를 이전과 달리합니다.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높이 뻗습니다. 양팔 전체를 천장 쪽으로 멀리 보낸다는 느낌. 고개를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둥그렇게 말고 깍지 낀 손 정면으로 멀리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곧게 펴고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높이 고개 뒤로 살짝 젖힙니다. 내쉬는 숨에 깍지 낀 손 정면으로 멀리 보내며 등허리 둥그렇게 맙니다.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높이 몸을 천장 쪽으로 길게 늘립니다. 고개 뒤로 살짝 젖혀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둥그렇게 말고 깍지 낀 손 정면으로 멀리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풀어주고 척추를 곧게 세웁니다. 두 손 등 뒤로 가져갑니다. 손바닥, 등허리 부근으로 가져갑니다. 열 손가락은 바닥 쪽을 향하고 가슴을 활짝 엽니다. 팔꿈치 사이는 가능한 좁혀주시고요. 잠시 호흡을 몇 차례 반복해봅니다. 귀와 어깨 갈수록 멀어지고요. 여유가 있는 분들은 고개를 뒤로 살짝 젖혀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호흡 이어가시고요. 이제 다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어서 두 손 등 뒤에서 깍지를 껴봅니다. 깍지 낀 손 꼬리뼈 부근으로 가져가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고 깍지 낀 손을 등 뒤에서 살짝 떼봅니다. 어깨는 바닥 쪽으로 살며시 내려주시고 여유가 있는 분들은 고개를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호흡 이어가시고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세를 풀어줍니다. 깍지 낀 손을 바꿔봅니다. 같은 동작 반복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고 깍지 낀 손 꼬리뼈 부분에서 살짝 떼봅니다. 양팔 가능한 펴주시고요. 고개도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귀와 어깨 멀어지고 호흡은 끊이지 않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세를 풀어줍니다. 오른팔 펴 천장 향해 높이 뻗습니다. 이어서 오른 팔꿈치를 굽혀 손바닥 날개뼈 사이로 가져가 봅니다. 오른손 끝 바닥 쪽을 향하고요. 이어서 왼팔 천장 향해 뻗어보시고 팔꿈치 굽혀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 위팔을 가볍게 짚어봅니다. 자신의 어깨, 승모근 주변, 목 부근을 감각하며 호흡을 이어갑니다. 오른팔은 그대로 두고 왼팔 바닥 쪽으로 내렸다가 팔꿈치 굽혀 왼쪽 손등 등 뒤로 가져갑니다. 왼손 가능한 오른손과 가깝게 두시고요. 가능한 분들은 두 손 잡습니다. 호흡을 이어갑니다. 무리해서 두 손을 잡으려 하지 마시고 양 검지와 엄지로 상의를 꼬집듯 잡고서 수련을 이어가도 괜찮습니다. 이제 등 뒤에 있는 손 천천히 풀어줍니다. 오른팔 펴주시고 왼쪽 팔꿈치를 굽혀 팔꿈치 아래팔로 오른팔을 가슴 쪽으로 당겨봅니다. 오른쪽 어깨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 호흡을 이어갑니다. 내쉬는 숨마다 오른팔 가슴과 더 가까워집니다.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 반대쪽 이어갑니다. 왼팔 천장 향해 높이 뻗었다가 팔꿈치 굽혀 왼쪽 손바닥 날개뼈 사이로 가져갑니다. 왼손 끝 바닥 쪽을 향하고요. 이어서 오른팔 천장 향해 뻗어서 팔꿈치 굽히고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나 팔꿈치 위팔을 가볍게 짚어봅니다. 자신의 어깨, 승모근 주변, 목을 감각하며 호흡합니다.
호흡을 계속해서 이어가 주시고요. 오른팔 바닥 쪽으로 내려 팔꿈치 굽히고 오른쪽 손등을 등 뒤로 가져갑니다. 오른손 가능한 왼손과 가깝게 두시고 가능한 분들은 두 손 등 뒤에서 잡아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요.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봅니다. 천천히 자세를 풀어주시고요. 왼팔 펴줍니다. 오른 팔꿈치를 굽혀 팔꿈치 아래팔로 왼팔을 가슴 쪽으로 당겨봅니다. 왼쪽 어깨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 호흡 이어갑니다. 내쉬는 숨마다 오른팔로 왼팔을 가슴 쪽으로 조금씩 더 당겨봅니다. 이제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 양팔 바닥에 툭 떨궈주시고 양손끝 바닥 쪽으로 뻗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팔 천장 향해 뻗어보시고요. 누군가가 천장에서 자신의 오른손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측면을 길게 늘려봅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시선 오른팔 너머 천장을 바라봅니다. 가능한 분들은 왼손 왼쪽 바닥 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서 몸을 조금 더 왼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오른쪽 손끝, 팔꿈치, 어깨, 겨드랑이, 옆구리, 골반을 섬세하게 관찰해 봅니다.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 반대쪽 이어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왼팔 천장 향해 높이 뻗어보시고요. 역시 누군가가 천장 위에서 왼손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왼쪽 측면을 길게 늘려봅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오른손 오른쪽 바닥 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서 오른쪽으로 몸을 조금 더 기울이고 시선 왼팔 너머 천장을 바라봅니다. 왼쪽 손끝, 팔꿈치, 어깨, 겨드랑이, 옆구리, 골반을 차례대로 감각해 봅니다. 이제 천천히 자세를 풀어줍니다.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요.
왼손 오른쪽 넓적다리 위를 가볍게 짚어주시고 오른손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가능한 만큼 고개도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호흡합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는 데 집중해 주시고요. 이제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오른손 왼쪽 넓적다리 위를 가볍게 짚고 왼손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 길어지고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비틉니다. 고개도 왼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호흡 이어갑니다. 이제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천장 향해 높이 뻗어봅니다. 호흡합니다. 몸의 앞쪽, 뒤쪽, 몸의 왼쪽, 오른쪽 동일하게 길어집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하고 고개 뒤로 살짝 젖힙니다. 내쉬는 숨에 합장한 손 가슴으로 가져갑니다. 이어서 양팔 양옆으로 뻗어봅니다. 손등은 천장을 향합니다. 누군가가 양쪽에서 자신의 손끝을 잡아당긴다는 느낌. 양팔 길어지고요. 이어서 손목을 접어 손끝 천장 쪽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가슴은 활짝 열고 어깨가 위로 솟지 않도록 지그시 내려줍니다. 호흡합니다. 양팔의 안쪽을 느껴보시고요. 이제 양팔 바깥쪽으로 회전해서 손끝 바닥 쪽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접은 손목은 유지해 주시고요. 손끝은 몸통 쪽으로 당겨주시고 손바닥은 양옆으로 멀리 보낸다는 느낌. 이제 손바닥 천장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가볍게 주먹을 쥐어주시고 양팔의 높이를 유지한 채 손목을 돌려봅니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이어가며 손목의 움직임을 바라봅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보시고요.
이제 양팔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다시 천장 향해 높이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합니다. 다시 양팔 양옆으로 뻗어주시고 손바닥 정면을 바라보도록 자세 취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허리를 둥그렇게 말고 양팔 정면으로 멀리 보냅니다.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양옆으로 보내고 가슴을 활짝 열며 고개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등허리 살짝 오목해집니다. 내쉬는 숨에 양팔 정면으로 멀리 보내고 등허리 둥그렇게 말아봅니다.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양옆으로 뻗고 고개 뒤로 살짝 젖힙니다. 내쉬는 숨에 등허리 둥그렇게 말고 양팔 정면으로 멀리, 턱 당겨 시선 배꼽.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활짝 열고 고개 뒤로 살짝 젖혀봅니다. 등허리를 살짝 오목하게 만들어 보시고요. 내쉬는 숨에 자세를 풀어줍니다. 허리를 곧게 세워주시고요. 두 손 넓적다리 앞에 가볍게 올려둡니다. 넓적다리 위에 손바닥을 올려도 좋고 손등도 괜찮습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요. 어깨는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눈을 감습니다. 입가에 살짝 미소를 띄워봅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 오늘은 이 자세로 수련 마무리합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수련하셨다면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수련하면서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이 시퀀스가 마음에 들었다면 내일 한 번 더 수련해 보시길 권합니다. 아마도 오늘보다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발견하실 거예요. 수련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